아, 이게 1인칭이었으면 이렇게 못했겠다.
아니 진짜 좋은데? 이거 진짜 꿀팁인데? 카메라가 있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감탄했어요. 이 정도는 진짜 꿀팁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작가 친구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작가 친구들입니다. 네, 요새가 아니지.
맨날부터 있었던 문제잖아요.
항상 이게 논란이 되는 게 있죠.
몇 개 있죠. 단문, 장문, 뭐 1인칭, 3인칭 해볼 건데, 예.
단문, 장문. 영원한 논란의 주제가 있는데 오늘은 1인칭이 좋냐, 3인칭이 좋냐.
아니 하는 김에 단문, 장문도 하시죠.
자, 1인칭, 3인칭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된다.
왜냐면
뭐 할 거예요?
난 1인칭.
아, 예, 저는 안 고르겠습니다.
<laughs> 본인 작품 색깔이랑 본인이 쓸 수 있는 면 써라.
근데 이게 사실 저는 어땠냐면 내가 약간 귀가 얇잖아.
진짜.
질투도 잘하잖아.
<laughs> 아, 잘 쓴.
조금 옛날에는 3인칭을 재밌게 썼어.
아,
그럼 아, 3인칭이 짱이구나.
아. <laughs>
1인칭을 재밌게 쓴 걸 봤어. 그럼 1인칭이 짱이구나.
아니, 그 하루에 두 개 보면 계속 바뀌는 건데.
이랬었거든. 왔다 갔다 해. 그래서 보통 저는 이제 여러 개를 안 보고 하나를 쫙 달린 다음에 또 이거 보고 하기 때문에 시기마다 다른 거야.
<laughs> 아, 그치, 그치.
최고라고 생각하는 시점이. 그랬는데 이제 이걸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이거를 하게 된 시점이 언제인 줄 알아요? 검은 머리 미군 대원수를 보면서 오, 1인칭이 짱인 것 같아.
<laughs>
너무 짱인 것 같아. 그래서 아, 차기작은 무조건 1인칭이다.
아, 좋죠.
검은 머리 영국에서 1인칭이거든요? 근데 내가 그걸 쓰면서 알았어. 아, 왜 검은 머리 미군 대원수에서 1인칭이 재밌었는지.
아, 근데 난 이걸 옛날에 이미 정리를 하고 강의할 때도 얘기를 많이 하긴 했어.
저는 사실 뭘 정리를 안 하니까 그냥 막 쓰니까. 근데 쓰면서 배우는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 정도 레벨의 작가가 1인칭이 좋은 점을 설명해 준 경우가 흔치는 않죠. 전 진짜 안 하거든요. <laughs>
1인칭이 좋을 때 1인칭은 주인공이 설명하는 거잖아.
그쵸.
주인공의 시점에서 바라보는 거잖아. 말 그대로 주인공이 보는 세상이잖아요.
내 눈으로 보는 세상.
그러면 이게 어떠면 좋냐면 주인공의 생각이 독자들의 생각하고 일치할 경우가 많은 경우, 이 소설에서. 그러니까 공감을 주인공이 모난 놈이고 이상한 놈이야.
그럼 안 되지.
그러면 사실 공감하기가 쉽지 않거든? 물론 그렇게 쓰는 소설도 있습니다. 잘 쓰면 되지만 어려우니까.
예.
이게 제일 잘 대입되는 게 뭐냐면 정신 나간 세상에 정상인이 떨어져서 보고 있으면 이게 그렇습니다. 검은 머리 미군 대원수 보세요. 유진 킴, 21세기 군인이었던 사람이 20세기 초 그 미국에 갔단 말이야. 그때 이제 개판이에요. 군대가 이류 열강의 이류 군대야. 개판이야. 근데 옆에는 애 아이젠하워, 브래들리. 그 전쟁 영웅들이 옆에 막 수두룩하게 있는데 얘네들이 이상한 짓을 해.
그러니까 얘가 이제 주인공이 볼 때는 어?
그러니까 21세기 현대의 눈으로 볼 때는 이상해. 이 사람이 하는 생각이 우리의 생각이거든, 곧. 그거를 검은 머리 영국에서 쓸 때 알았어요. 아, 이게 우리 21세기의 현대적인 상식을 가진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이 19세기의 의학을 바라보면은 누구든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 그거를 3인칭 시점으로 해도 재밌게 풀 수 있겠지만 1인칭 시점으로 했을 때 주변이 다 이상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걸 우리가 다 공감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1인칭이 유리한 상황은 내가 정상이고 옆이 다 또라이일 때. 이러면 1인칭이 되게 유리한 것 같아.
좋습니다. 1인칭의 장점이 훨씬 더 많아요. 내가 주인공한테 몰입하기 힘든 만들면 1인칭 쓰는 게 유리합니다.
아, 맞아.
3인칭으로 했는데 독자들을 몰입하기 하기 힘들어. 그럼 아예 다 1인칭으로 갈아버릴 때 주인공한테 몰입하게 하기가 좋고,
주인공한테 몰입하기가 1인칭이 압도적으로 유리하지.
예, 압도적으로 유리하고 기법상으로. 그리고 배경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상황을 항상 착각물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인데 이런 것도 1인칭 유리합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야. 나는 그냥 진중한 사람인데 주변 사람들이 나를 웃기는 사람으로 생각한다거나 이런 경우에도 1인칭이 많이 유리합니다.
어,
3인칭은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 명의 캐릭터의 속마음을 동시에 얘기해 줄 수 있을 때.
그래서 뭐가 유리하다고 생각했냐면 주인공이 또라이고 옆이 아닐 때 이걸 제일 잘 보여주는 게 화산귀환이에요.
<laughs> 아, 맞아, 맞아.
청명이 또라이거든.
약간 좀 독특한 캐릭터죠.
미친 짓을 해. 그 옆에서 하나씩 다 놀래. 자기만의 방식으로. 주인공이 또라이고 주인공이 1인칭 시점으로 보여주면 이거를 못 보여주잖아. 얘가 이상한 짓을 할 때 이 사람들의 마음을 못 보여주잖아.
다 보여주긴 힘들죠. 예.
근데 3인칭이면은 얘가 미친 짓을 하고 주변이 다 놀라면서 그 반응을 보니까 이 경우에는 3인칭이 더 유리한 것 같아.
근데 제가 사실 이번에 신작 쓸 때 요런 마인드로 썼거든요.
음.
그러니까 주인공이 엄청 노력하고 이러는데 주변에서 얘를 볼 때 계속 아니 저 미친 새끼는 오늘도 검을 휘두르네? 뭐 이런 걸 보여주고 싶었거든.
그치. 그러니까 그런 거 할 땐 3인칭이 유리하지.
장단점이 각 있습니다. 1인칭을 쓰다 보면 단점도 존재하죠. 왜? 다른 사람 시점을 보여주기가 힘들다.
사실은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속마음으로 저는 개그를 쓸 때도 되게 많거든요. 특히 AI닥터 같은 경우에 주인공 이수혁은 바루다랑 혼자서 얘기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착각물 쓰기가 되게 좋아.
아, 그쵸.
옆에서는 이 사람이 좀 이상해 보이기도 하고 좀 약간 종교적인 시점으로 바라보기도 하고, 그러면 제가 되게 잘 쓰는 기법이 착각물에서 나오는 속마음의 개그인데 1인칭은 그게 안 되더라고.
저 새끼 뭐.
그래서 이제 검은머리 영국에서 쓸 때 장점도 알았는데 이런 걸 좀 쓰기 어렵구나. 조연들만의 어떤 이야기를 쓰기가 조금 쉽지 않아. 그게 조금 저한테는 단점이었어요.
그리고 예. 1인칭으로 보면은 상대방의 기분을 한 번에 표현하면 안 되잖아요.
그치.
추측을 해야 되거든.
이러지 않을까.
기분이 나쁘지 않을까? 입술을 꿈틀거리는 걸 보니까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어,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니까.
음.
원래 3인칭으로 하면 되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땠다 하면 될 거를 유추를 해야 되고, 사실 이것도 어거지스럽지 않게 독자들은 아직 이 사람이 그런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주인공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니까 조금 더 적절한 요소를 넣고 좀 적절한 상황에서 그렇게 묘사를 해야지. 포기할 때가 있죠. 이 사람의 속마음 드러내는 거를. 그게 훨씬 많지, 빈도가.
둘 다 쓰셨잖아요.
이제 그렇죠. 저는 1인칭 이번이 처음이에요.
예. 아, 1인칭 처음이에요?
처음 쓴 거예요.
근데 되게 웃긴 건 전 1인칭 작품만 잘 돼요. 근데 저는 3인칭 쓸 때 더 편하긴 합니다.
3인칭은 그런 장점이 있지. 근데 단점은 일단 아까 말씀해드렸듯이 조금 주인공한테 몰입시키기가 1인칭에 비해서는 시간이 좀 걸린다.
요즘은 섞어요. 이게 뭐 이렇게 단락을 나눠서 섞는 게 아니라 그냥 흐름만 맞잖아?
사실 섞어도 돼.
그냥 써버려, 속마음을.
사실은 저는 이제 AI닥터 쓸 때는 서술에 그냥 상대방을 1인칭으로 해서 넣을 때도 있어요.
그냥 쭉 써버려. 아, 그러니까 나도 이런 경우가 많아.
흐름이 맞을 때는, 흐름이 맞을 때. 근데 뭐 보통은 3인칭 서사로 쓰지만 가끔씩, 그러니까 상대방의 어떤 놀라움이나 이런 개그를 좀 강조해서 넣을 때, 이 새끼 뭐지?
예.
이렇게 한다고? 뭐라고 할다고 할 때는 그냥 굳이 생각 안 넣고 그냥 서술로 넣어버립니다.
뭐 저도 이런 식이지. 예. 그러니까 굳이 작은 따옴표를 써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서술하듯이 이게 말이 되나?
서술로 이렇게 넣어버려요.
이 새끼는 뭐지?
그러니까 내가 확신할 때 독자가 읽을 때 헷갈리지 않는다고 확신이 들면 그렇게 해요.
이런 거지. 그치? 나도 이런 거예요.
근데 이거는 좀 익숙해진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익숙해져야 돼. 이거를 어설프게 쓰면 널뛰기가 되니까
시점 뭐야? 누구야 이게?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읽을 때 불편함을 줄 수 있어. 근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가독성이라고 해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읽히게 하려고 하잖아요, 독자님들한테. 근데 이거를 불편하게 하는 순간 뭐야? 실패인 거잖아. 이런 실패를 만들면 안 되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해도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는 어떤 애교라고 해야 될까? 아무튼 그런 종류로 써야 되는 거지. 이거를 주력으로 삼으면 좀 어렵죠.
빡세지. 인칭에 대해서 사실 할 얘기가 되게 많을 텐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웃긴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정리한 거는 1인칭? 내가 정상, 나머지가 또라이.
아. <laughs>
3인칭? 내가 또라이, 나머지가 정상. 고민이 된다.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설정한 게 주인공이 또라이야. 아, 그러면 3인칭으로 가는 게 유리해.
아, 이거 근데 진짜 개꿀팁이다, 이거는.
봤는데? 아니야, 이거는 상황이 또라이야. 1인칭.
아, 이 얘기 하려고 하자고 했구나. 사실 이거 하기 전에 제가 아, 인칭 얘기 나 할 거 없어 막 이랬거든.
나 이 얘기를 너무 하고 싶었어.
툴툴댔단 말이야.
왜냐면 내가 이거를 쓰면서 비로소 알았거든.
<laughs>
그리고 내가 다시 화상기한을 봤는데 왜 3인칭으로 썼는지 알겠더라고. 그리고 그러면서 AI 쓰면서도 느껴요, 요새. 아, 이게 1인칭이었으면 이렇게 못했겠다.
아니 진짜 좋은데? 이거 진짜 꿀팁인데?
이거 어때요?
진짜 좋다. 아, 나 진짜 진심으로.
제가 이번에 검은 머리 쓰면서 느낀 겁니다.
카메라가 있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감탄했어요. 이 정도는 진짜 꿀팁인 것 같아요. 인칭 논란을 싫어하니까 <laughs> 이런 걸 왜 따져? 왜 나눠야 돼? 뭐 이런 마인드인데 진짜 좋은데?
그러니까 저는 VS로 할 수는 없는데 내가 쓰려는 소설에 대해서는 VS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니 근데 이런 꿀팁은 좋죠. 왜냐면 1인칭이 좋아요, 3인칭이 좋아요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 절대적인 얘기가 아니거든.
1인칭으로 써야 3인칭으로 써요. 예. 내가 또라이면 3인칭, 남이 또라이면 <laughs> 1인칭.
검머영은 옆에 일단 리스턴이라는 희대의, 정말 희대의 기인이 있잖아.
<laughs> 잘라.
그냥 후려칠 수 있는 사람 있잖아. 덩치도 이만하고.
아.
그러니까 주인공은 이 사람이 하는 걸 보면서 뭔가 느끼는 게 많을 거란 말이지.
아.
공부해보잖아요.
<laughs>
19세기가 진짜 대박이야. 지금 그리고 공부 더 하거든? 오늘 공부한 거는 저 요새 이제 독약 공부하고 있는데 미쳤습니다.
아.
아니, 의학 역사는 마르지 않는 샘물에 19세기는 정말 무슨 시대였는지 모르겠어.
괜찮을 것 같아.
진짜 미쳤어.
<laughs> 암흑기, 암흑기.
사실 그때까지 공부한 것만으로도 아, 이거 소설 한 지를 뚝딱이지 생각했는데 와, 계속 나와.
의학의 암흑기. <laughs>
어떻게 된 게 신기해. 어떻게 이랬지?
검머리 영국의사의 완결은 아직 멀었습니다, 여러분.
아, 멀었어요. 이게 공부할 게 너무 많아.
<laughs>
상황에 따라서 결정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예, 진짜 꿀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한산이가 피셜인데 <laughs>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기해볼 만할 것 같아.
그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재밌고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